가만 가만히 있으면 사라질 시간들 함께. 버튼을 눌러서 플레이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로딩 중. 로딩 완료! 게임이 끝날 때까지 아이디 카드는 절대 만지지 말아주세요. 이거 분명 잘 어울릴 거야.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이어서 카드를 사면 보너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
아이엠스타 폰룩이 연결됐어요. 프로필이야. 아이템을 사용할까?
플레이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스토리 모드. 스토리를 선택해주세요. 러블 주얼리, 러블리 캔디 컬렉 주얼리 챌린지. 이야기를 선택해주세요. 스토리를 선택해주세요. 루미너스 전국 투어 모드. 어디로 갈까? 블루스타 지역, 핑크스타 지역.
어? 좋아!
챌린지를 클리어하고 투어 포토를 완성시켜봐. 스페셜 스테이지.
가만 가만히 있으면 사라질 시간들 함께 럭키 럭키 반짝반짝 럭키 타임.
이걸로 됐어? 둘 다 아이돌에 흥미는 있는 거지?
동네 분들은 모두 우리들의 노래를 좋아해 주시긴 하지만
우리 노래를 듣고 모두가 활짝 웃어주는 게 그냥 기뻤을 뿐인데, 그치, 리샤샤?
<laughs> 누군가에게 기쁨이 될 수 있다면 둘은 이미 아이돌이야. 자, 스테이지 위에서 우리랑 같이 아이엠스타 하자.
오디션을 볼 아이돌을 선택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팀 멤버를 선택해주세요.
최선을 다할 거야.
앞으로 한 명 선택할 수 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오디션 타입은 섹시야. 아이템을 사용할 때는 초록색이나 노란색 버튼을 눌러줘. 셀프 프로듀스 아이엠스타 옐 프레스를 사용했어. 굉장해! 상그리아 로사 카드야. 이 무대에 딱이에요. 상그리아 로사. 이 무대에 딱이에요. 슈즈 카드. 섹시 플래시. 이 무대에 딱이에요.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액세서리 카드를 스캔해주세요. 앞으로 십오 초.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상 드레스 보너스가 추가됐어요. 자, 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벤트 스타트! 리듬 마크와 같은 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너랑 나 해피 해피 콩닥콩닥
럭키스타를 획득하면 어필 level up! Level up!
Lucky train 모험의 시간이
다음은 초록색이야. 스페셜 어필을 할 수 있어요.
Lucky train
Level up! 어필 차이!
신데렐라 파티는
링이 겹치면 눌러주세요.
끝나버렸어.
우리만의 추억으로 남겨주지는 않을래.
섹시 플래시! 노노랑 리사랑 더, 더 뜨겁게 아이엠스타 하고 싶어.
오늘의 나와도 이제 작별이야.
Level up! Special 어필을 할 수 있어요.
내일은 좀 더 달라질 거야.
연속 콤보 성공으로 럭키 스타가 출연해요.
반짝거리는 보석들처럼 빛나는 내가 되고 싶어.
다음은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가만 가만히 있으면 사라질 시간들 함께 럭키 럭키 반짝반짝 럭키 타임.
보너스 콤보! 보너스 콤보! 연속 어필 찬스!
밤하늘 가득 쏟아지는 저 별을 담아 소원을 빌자.
링이 겹치면 눌러주세요.
모두 다 같이 타자 콩닥콩닥
섹시 플래시!
내가 아이돌이라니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
happy train. 혹시 뭔가 살짝 실수해도 괜찮아.
Level up!
걱정 마, 새로운 내일을 기다리잖아.
Level up! Special 어필을 할 수 있어요.
Oh my happy train.
보너스 콤보!
두근두근 oh my lucky train.
Level up! 어필 레벨 최대치! 유닛 어필 찬스!
유닛 어필 찬스!
링이 겹치면 눌러주세요.
트리오 플라이트!
트리오 플라이트!
내가 아이돌이라고? 어떡하지? 가슴이 너무 두근거려.
퍼펙트! 이벤트 대성공! 여러분이 멤버여서 행복했어.
나 진지하게 해보고 싶어. 뜨거운 아이돌 활동, 아이엠스타를.
리샤샤. 그래, 재밌을 거야. 할 수 있어. 우리 둘이라면 멋진 아이돌이 될 수 있을 거야. 열심히 해보자, 리샤샤.
신난다! 두 사람 모두 앞으로도 잘 부탁해.
너희 둘이라면 반드시 멋진 아이돌이 될 수 있을 거야.
스테이지가 끝났어. 새로운 스토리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됐어요. 새로운 행성지를 선택할 수 있어. 다음은 어디로 갈까?